영상 속 미처 못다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토크이스타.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이거 서울산업진흥원에 있다고 합니다. 서울시와 서울산업진흥원이 1인 미디어 제작자를 지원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그러면 그 주인공 만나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치도입니다. 제가 오늘은 우리 또치들을 위해서 여름맞이 신발 하울을 들고 왔습니다.
전 지금 오늘 토크이스타의 주인공 박이슬 씨와 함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국내 1호 내추럴 사이즈 모델 박이슬이라고 합니다.
내추럴 사이즈 모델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모델과 좀 다른 모델인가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사이즈를 가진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네. 제가 만약에 모델 하게 된다면 저는 이제 플러스 사이즈 모델이 될 것 같은데 그 여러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만 내추럴 사이즈 모델을 하고 계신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다이어트 이제 강박증이나 좀 식이장애를 겪게 돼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지금 이 모습 이대로를 좀 받아들이고 지금 이 모습으로는 모델을 할 수 없을까라는 생각에서 이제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채널 구독자를 살펴보니까 구독자가 무려 5만 3천 명이더라고요. 그 엄청난 많은 숫자의 팔로워, 인기 어떻게 구축하신 겁니까?
많이 하시는 말씀이 다 이 사이즈 모델 봐서 너무 좋다. 이 사이즈 모델 보니까 내가 입었을 때 어떤 핏인지를 알겠다.
네.
그래서 언니 덕분에 옷을 삽니다. 이제 이런 반응이 좀 되게 많아요.
오늘의 스타 시민 영상 제작자 박이슬 씨를 만들게 한 영상들 한번 만나보시죠. 지금 여기 무대는 대여를 하신 건가요?
콜라보한 업체가 있었는데요.
네.
그 업체 회사에 있는 런웨이예요.
포즈가 정말 다 자연스러워요.
많이 이제 모델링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몸에 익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패션쇼에서의 그 주제는 뭐예요?
지금 이 영상 속에 나오는 이제 옷들의 주제는 러블리.
네. 이런 코디 같은 건 어떻게 셋업을 하세요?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요.
네.
그 주제에 맞게 코디를 직접 짭니다.
봄날에 데이트를 할 때에.
그쵸, 딱 그 느낌입니다.
그 내추럴 모델이기 때문에 꼭 이런 부분은 신경 쓴다 이런 것도 있나요?
사실 그렇게 날씬해 보이려고 노력하진 않아요. 옷들을 보통 입을 때 체형 커버를 많이 해서 입잖아요.
네. 네.
그리고 저도 가끔씩 체형 커버해서 입기도 하는데 뭐 어떤 옷은 부해 보이니까 좀 피한다 이런 건 없어요.
와, 근데 진짜 카메라 앞에서 그 전혀 떨림이 없으시네요.
<laughs> 약간 이제 유튜브 1년이면은 이제 카메라 앞에서는 그냥 일상생활처럼. 네.
아하. 그리고 영상들을 보니까 포즈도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우리가 흔히 그 패션 모델의 포즈 하면은 가장 유명한 게 어깨 탈구 포즈. 예, 그 다음에 나비의 고독 이거 있죠.
네. <laughs> 네, 이런 거.
예, 예.
네.
그런 것도 따로 연습을 하시는 거죠?
최대한 자연스러워 보여야 되고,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따로 모델 학원을 다닐 수도 없고, 왜냐면 기존 모델이랑 다른 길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뭐 어디 배울 곳도 없어서 그냥 혼자서 배웠습니다.
네. 네. 패션 소개한 것뿐만 아니라 구독자분들과도 적극적으로 소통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또치들이요. <laughs> 네.
또치들. 왜 또치들이에요?
치도를 이제 치도의 채널 구독자들 이제 이름을 약간 애칭을 정하려고 했는데 치도를 뒤집어서 또치.
네네. 또치.
네.
저희가 TBS 밖에서 촬영하는 거 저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네.
굉장히 우리 방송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 여기 어디예요?
여기가 바로 이제 크리에이티브 포스만 쓸 수 있는 SBA에 위치한 스튜디오입니다.
네. 그리고 서울산업진흥원과 같이 협업하는 그런 프로젝트도 있다면서요?
여러 가지 이제 뭐 중소기업이나 자치단체 같은 데에서도 이제 다양한 branded 컨텐츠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크리에이티브 포스 크리에이터들과 이렇게 연결을 해주십니다.
네. 네. 자, 그럼 취준생에게 정장을 무료로 빌려주는 취업 날개 서비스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치도입니다. 오늘은 우리 또치들을 위해서 무료로 정장을 대여할 수 있는 곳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바로 서울시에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취업 날개 서비스라는 건데요. 제가 직접 취업 날개 서비스를 신청하고 대여점을 직접 방문해서 피팅해보고 면접용 정장을 무료로 대여하는 것까지 그 모든 과정을 제 브이로그에 한번 담아볼까 합니다. 우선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 취업날개 서비스라고 검색하시면 사이트가 나옵니다. 여기서 서울시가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청년들에게 면접용 정장을 무료로 대여해주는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면접에 필요한 모든 아이템을 한 곳에서 빌릴 수 있습니다. 대여 규정은 제가 조금 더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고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재 서울시와 함께 취업 날개 서비스를 통해 청년들에게 정장을 대여하고 있는 대여점은 마이스윗 인터뷰, 열린 옷장, 그리고 체인지 레이디 이렇게 세 곳이 있습니다. 이제 예약하기 페이지로 들어가셔서 대여 업체와 대여 방법을 선택하시고요. 개인 정보를 입력하신 다음에 면접을 보기로 되어 있는 회사에 대한 정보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모든 사항을 기입하셨으면 대여 예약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짠! 도착했습니다. 어떻게 정장 대여가 이루어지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그 과정을 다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오늘 정장 대여하러 왔습니다.
아, 네. 서울시 취업날개로 예약하셨나요?
네.
아, 네. 그럼 저희가 주소지 확인 때문에 신분증 좀 확인드려도 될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성함하고 여기 사인해 주시면 됩니다.
네. 기다리고 있는데요. 오늘 일단 여기에 와서 브라우스를 먼저 고르고 그 다음에 자켓을 고르고 자켓 다음에 치마나 바지를 선택하는 그런 순서로 옷을 고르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저 혼자 고르는 게 아니라 이제 담당자님께서 같이 저에게 어울리는 저 같은 체형은 이제 어떤 옷을 입어야 되는지 피부톤이나 체형에 맞게 이렇게 살짝 조언 같은 것도 함께 해주신다고 하니까 걱정 없이 오셔가지고 옷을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이제 저 혼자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건데 이게 옷을 입어보고 벗고 좀 여러 번 해야 되니까 웬만해서는 화장 안 하시고 생얼로 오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파운데이션이나 그런 게 또 있군요.
네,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여러분 페이스 커버가 있다고 합니다. <laughs> 이거 그냥 화장하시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쓰시고 옷을 갈아입으시면 되니까.
양말 신으신 분들은 스타킹 좀 빌려드려요.
스타킹도. <laughs> 좀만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컨셉을 언론사로 잡겠습니다.
언론사로 잡으신다고요?
네, 네.
<laughs> 그 바지.
<laughs> 언론사 면접을 보러 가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셔츠 먼저 입고. <laughs> 그렇게 너무 빤히 안 보셔도 돼요.
아, 그래?
<laughs> 오늘 약간 자연스러운 브이로그 컨셉이거든요.
인터뷰? 아, 알겠어요.
자연스럽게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입고 올게요. 네.
네, 고객님 이걸로 한번 입어주시겠어요?
가장 베이직한 딱 방법?
네, 네.
근데 이게 제가 저 77 입어요. 저는 여러분 언론사 면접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바지를 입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약간 그게 있대요. 보통 기본적으로는 스커트를 선택하지만 활동성 있는 이제 직무를 가진 직업들은 이렇게 바지를 좀 많이 선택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기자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바지를 선호하는 거죠. 한번 입어보고 오겠습니다. 자, 지금 바지를 입었고요. 이제 여기서 구두까지 선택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기장을 잡아주신다고 합니다.
이걸로 결정하겠습니다.
사용하실 경우에 하루당 연체료 10,000원씩 있고요. 네. 네. 면접 잘 보세요.
네, 꼭 합격하겠습니다.
네.
네.
영상을 통해서 정말 다양한 시도를 하고 계시잖아요. 어때요? 일단 즐거우시죠?
네, 당연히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때문에 즐겁습니다.
네.
패션 컨텐츠라고 해서 딱 옷 입고 옷이 어떤지만 보여주는 것 말고 그 외에도요, 이제 패션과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도 좀 채널에 담고 싶어요.
네. 앞으로 어떤 활동을 계획 중이세요?
사이즈 차별 없는 패션쇼를 직접 기획해서 개최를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이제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후원금을 받아서 그 후원금으로 한번 패션쇼를 2회를 개최해볼까 기획하고 있습니다.
네. 크리에이터들 꿈꾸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네.
조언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생각해야 될 것도 많고 고민되는 게 굉장히 많아요. 내가 얼굴을 드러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컨텐츠는 뭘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편집은 어떻게 해야 되나, 장비는 뭘 써야 되나, 생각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근데 그 생각 전에 일단은 뛰어드는 걸 추천드려요. 일단 시작하시라고.
일단 시작하시라.
네, 그 부딪히는 거는 시작하고 나서.
저를 계속, 예, 이쪽 세계로, 당기신 거군요.
<laughs> 네. <laughs> 네.
끌려가고 있어. 안녕하세요. 김남, 훈남.
<laughs>
예, 여기서 좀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오늘 출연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 더 멋진 활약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